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쓸만한 유용한 어플과 컴퓨터와 관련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파워포인트에서 컴퓨터 화면을 캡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키보드에서 프린터 스크린 기능을 사용해서 화면 캡처를 많이 하실 텐데요. 그런데 프린터 스크린보다 더욱 편리하게 화면을 캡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더욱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화면을 캡처해서 PPT를 만들 때 바로 사용할 수도 있고, 작업 시간도 단축할 수 있으며 원하는 이미지로 편집해서 JPG나 PNG 파일로 저장도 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파워포인트를 열고 새 프리젠테이션을 가져옵니다. 참고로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2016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른 버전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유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니 참고하세요. 메뉴에서 삽입 버튼을 클릭하면 스크린샷 기능이 있습니다. 스크린샷을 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는 창과 화면 캡처가 보이는데요. 사용할 수 있는 창은 현재 윈도우 창에서 작업되는 창을 보여주는데요. 클릭을 하시면 바로 윈도우 탐색기가 화면 캡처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 화면에 맞게 크기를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크린샷 기능 중에 화면 캡처 기능이 있는데요. 화면 캡처는 파워포인트 열기 이전에 창이 보여지는데요. 거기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프리젠테이션으로 선택한 부분이 삽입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화면 캡처를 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을 선택을 하시고 파워포인트로 가셔서 스크린샷에 화면 캡처를 누르면 선택한 화면이 보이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시고 마우스를 떼시면 프리젠테이션으로 원하는 화면이 캡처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캡처된 화면은 크기를 조절해서 작업을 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캡처한 화면을 이미지로 바꿔서 저장을 하고 싶다면 사진 크기를 프리젠테이션에 맞춰주시고 파일을 눌러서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폴더를 선택하신 후에 파일 형식을 JPG나 PNG 형식으로 바꾸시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보낼 슬라이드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작업된 슬라이드가 한 장이니까 현재 슬라이드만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저장이 잘 되어 있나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바탕화면에 작업된 이미지를 클릭해보면 사진 이미지로 변환이 되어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나 회사에서 급하게 필요한 자료를 만들 때 파워포인트 캡처 기능을 사용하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파워포인트 화면 캡처, 간단한 기능이지만 알아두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외에도 다른 유익한 영상이 제 채널에 많이 있으니 다른 영상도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대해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